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한동훈 장관이 이제 정치계에 입문하면서 이 비대위원장으로 국힘당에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을 오랜 장고에 토론을 하고 거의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본인도 이 다른 사람들이 경험이 부족하지 않느냐 말할 때 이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을 함께 가면은 그것이 곧 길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자신도 거의 허락을 한 상태고요. 거기다가 오늘 이제 많은 관심이 있을 텐데 여당 원로원들도 한동훈 비대위에 힘을 실어주었다. 이순신처럼 배 12척만 <clears throat> 남은 당 맡겨보자. 자, 이것이 이제 뭐 대세가 거의 되어서 다 결정타로 결정타가 되어진 것 같습니다. 윤재옥 의견 수렴 과정 마무리 단계 이번 주 비대위원장 발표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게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이렇게 한번 알아야 될 것이 한동훈은 정말 정치계에 들어서면은 그 엄청난 그 시련, 엄청난 공격, 자, 이런 것들을 과연 얼마나 받아들이고 자초될 것이냐, 정말 우뚝 설 것이냐, 이제 대권을까지 나아갈 것이냐, 이 국힘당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런 것이 큰 관심거리인데요. 자, 이렇게 조선일보에서는 한동훈의 아름다운 복수를 기대한다 하는 이 황대진 논설위원의 이 글이 아주 정말 마음에 와닿아서 이렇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태평로 한동훈의 아름다운 복수를 기대한다. 자, 이 아름다운 복수, 참 이런 그 말이 있죠. 예, 꽃으로도 뭐 때리지 말라는 말이 있듯이 아름다운 복수를 기대한다는 말을 저는 이 목사로서 아름다운 복수를 기도한다, 이렇게 제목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요. 예, 한동훈 장관은 엘리트 검사로서 꽃길만 걸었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문재인 정부에서 검사장으로 승진해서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을 이제 뭐 윤석열과 더불어 이렇게 이제 맡아 같은 결로 맡아오다가 이 조국 일가 비리를 이제 수사하면서 2020년 1월 달에 부산 고검으로 좌천을 되고요. 5개월 만에 다시 채널 A 사건, 그 뭐 독직 사건이라고 그럽니까? 법무부 연수원 용인 분원으로 이 발령이 나버렸습니다. 용인 연수원으로 이제 가버렸네요. 이게 이제 함직인데 수사 일선에 배치된 것이고, 함께 근무했던 그 당시 인사는 한 장관은 출퇴근 시간을 매일 체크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배 검사가 그를 압수수색을 하고 휴대전화를 뺏으려고 이제 그 몸싸움을 시도해서 부상을 당하기도 한 이런 이제 사건들도 우리가 기억하고요. 그리고 다시 또 4개월 만에 1년 안에 다 이렇게 충북 진천에 법무연수원 본원으로 옮겨지고 문정권 입장에서는 왜 서울에서 보다 더 먼 곳으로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성화를 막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듬해 또 다음에 이제 6월 21년도입니다. 한 장관은 사법연수원 부원장으로 가서 이게 이제 법무부 연수원이 법무부 소속이지만은 사법부 연수원은요, 아예 그 행정부 바깥으로 밀려난 곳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스트레스를 이제 받고 소화장애를 시달려서 한 달 동안 죽만 먹었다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못하니까 약속도 잘 잡지를 못하고, 자, 이런 이제 시련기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시련기가. 그런데 이것을 견디고 제2의 전성기를 맞았는데 그게 이제 자신을 못 살게 굴던 법무부의 이제 장관 수장이 최고 수장이 되었지요. 뭐 거기에는 이제 우리가 뭐 추미애, 조국, 뭐 엄청난 이제 그 내리찍기가 있었는 것이 오늘날 이렇게 이제 수장까지 되고 대통령이 되는, 자, 이렇게 해서 민주당 대표의 버금가는 이제 차기 주자로 이렇게 통계가 이제 여론이 나오고 차기 대권 주자의 이제 성큼 다가선 이런 이제 사람이 되었죠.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도 이제 지금 거의 확정이 된 상황까지 이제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치 입문을 하게 되면은 자신을 핍박했던 사람들과 다시 이제 부닥칠 것이 분명해진다. 지금 복수혈전을 준비 중이다. 옛 법무부의 조국, 옛 법무부죠. 이 법무부 장관 조국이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미애도 지금 준비를 신발끈을 <laughs> 메고 있죠. 모두 총선 출마를 태세하는데 한 장관과 채널 A 기자의 그 허위 녹취록을 KBS에 넘긴 혐의로 기소된 신성식 검사장도 민주당 후보로 전남 순천 출마를, 이 민주당 특히 호남 측에 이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네요. 예, 이 신성식 검사장도 전남 순천 출마 검토 중이라고 하고, 조국 수사를 방해하고 울산 선거 개입 수사를 뭉개버린 이성윤, 뭐 유명하죠. 이성윤 전 서울지검장, 예, 이 지검장도 전북 출마, 자기 고향 전북에 출마 중이라고 하고, 지난달 출판 기념회를 가졌는데요. 문 전 대통령이 그 책에 사인을 해주면서 이렇게 썼다는 것입니다. 예, 그 글을 한번 볼까요? 야, 이게 무서운 말입니다. 이 문재인 다운 글을 이렇게 썼어요. 야, 여기 있습니다. 조국 수사를 방해하고 울산 선거 개입 수사를 뭉갠 이성윤 전 서울지검장 고향 전북 출마를 준비하는 지난달 출판 기념회에서 문 전 대통령은 그의 책을 소개하면서 우리 사회의 진정한 복수, 예, 이렇게 해서 가로를 하고요. 한문을 써놔놓고 복자에다가 이 생명 숫자, 예, 예, 복수, 오래 살며 복을 누림을 꿈꾼다. 요렇게 썼습니다. 야, 이게 세월호에 가서 이상한 소리 쓴 거하고 상당히 비슷하네. 쓰면서 또 다른 의미의 복수도 머릿속에 떠올렸을 것이다. 문 전 대통령은 정치 입문 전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내몬 사람들과 우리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복수를 하겠다고 했지만 그의 복수가 얼마나 추하고 적나라했는지 온 국민이 안다. 야, 뼈아픈 말을 했네요. 예, 이 말 보세요. 우리의 사이에 진정한 복수를 꿈꾼다. 이게 이 사람의 이 모습입니다. 내면입니다. 겉으로는 오래 살고 복을 누리라고 하면서 복수를 꿈꾼대요. 예? 야, 4.3 사건에 그 제주도에 가가지고 그런 것을 우리가 꿈꾼다고 그러더니 또 써먹네요. 와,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예? 자기가 정치 처음 시작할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내몬 사람들과 우리는 다르다. 그렇게 하면서 아름다운 복수를 하겠다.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 문 대통령입니다. 예, 문 전 대통령입니다. 자, 이 사람 속에 무엇이 칼을 갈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한 장관이 정치관에 들어오면은 이 검사 출신의 철신의 윤석열 대통령 직계라는 이 점을 지금 철신부심하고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끌어내릴 것이냐. 이게 이제 복수심에 불이 타고 있을 때, 이때 이제 한 장관이 과연 어떻게, 이 한 장관은 싸움을 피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들과 똑같이 싸우면 수많은 정치인들 중에 하나가 될 뿐이다. 예. 국민은 한 장관이 앞선 이들과 다른 점을 보여주기를, 이런 것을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독교에서 성경에서 원수가 이렇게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고 그렇게 하면 기도해 줘라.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그 머리에 숯불을 쌓아 주시리라. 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 정말 이게 <laughs> 어려운 것이죠. 이거를 실천한다는 것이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까지 가지고 속옷을 달라고 하면은 겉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내주라. 오른밤을 주면 왼밤을 또 돌려주라. 이게 보통 <laughs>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자, 이렇게 하는 것이 복수하는 것이죠. 이 복수하기 위한 어떤 형식적인 게 아니고 정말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아시고 사람이 아는 것이죠. 이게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오랜 숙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정신인데요. 이게 문정권이 실패한 원인이 거기에 있다. 의견이 다르고 심지어 원한이 있는 상대라도 어떻게든 설득하고 타협하는 게 정치다.
우리가 이 공격을 원수로 상처를 갚으려고 하면 지금 이게 문재인이 꼴이 나는 거죠. 문재인이 정치가 뺏긴 게 지금 거기에서 뺏긴 것이죠. 조국도 마찬가지고 추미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핏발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면은요, 윤 대통령도 잘 해내지 못한 일이다. 한 장관은 자신이 겪은 시련에 대해서 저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한 장관이 저같이 사회에서 혜택을 받고 살아온 사람이 억울하다고 징징대면 구차하다. 자, 이런 참 훌륭한 말을 했는데요. 대통령들도 이루지 못한 아름다운 복수를 한 장관은 해낼 수가 있을까? 우리는 이 한 장관이 정말 그리스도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도 화가 나면은 별의별 더러운 소리, 악한 소리, 그런 더러운 심정. 저도 오늘 새벽 기도에 하나님 정말 원수를 사랑하고 너무 지나친 비판적인 거 이런 것을 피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뭐 이런 것을 이 말씀을 이제 그 2장 4절, 이사야서 2장 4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온의 산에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이 공의와 정의로 다윗의 위에 앉아서 판결하시면서 그분이 평화의 왕으로 또 기묘자로 또 이 모사로 평강의 왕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오셔서 이 칼을 이제 칼을 보습으로 만들고 또 낫으로 이 창을 낫으로 만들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참 이게 우리 기독교가 과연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의 세계를 만들어갈 수가 있겠느냐. 자, 이것만 잘하면은 대통령감이죠. 자, 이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